장애님들 안녕하세요. 독한 배짱입니다. 연휴가 벌써 이틀이나 홀랑 지나갔어요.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이번 연휴에는 진짜 큰맘 먹고 하루에 두세 번씩 책을 읽어봐 했으나 <laughs> 그냥 하루에 한 번씩 읽고 있습니다. 어제는 그 서평에 당첨된 책이 와서 읽고 서평을 썼고요. 오늘은 이제 연휴고 하니까 이제 이번 연휴에는 이제 머리 식힐 겸해서 히가시노 게이고 소설을 좀 읽어볼까 해요. 그래서 오늘부터 읽어볼까 했는데, 돈에 꽂혀 있어서 이 책이 눈에 들어왔어요. 이의상 작가님의 마흔의 돈공부라는 책을 오늘 읽었습니다. 이거는 돈공부, 돈도 그렇지만 마흔, 제 나이가 마흔하고도 셋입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저한테 확 와닿았어요. 이 작가님은 그 유튜브 단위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4050 중년을 대상으로 은퇴 재테크 설계라든가 부를 위한 마인드셋, 아니면 1인 지식 창업 이런 컨설턴트를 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리고 이분도 이제 돈 때문에 진짜 바닥까지 갔다가 그 바닥에서 이제 하나하나씩 해결하면서 올라와서 이렇게 다시 부를 이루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신들이 다닌다는 그 직장 한전을 한 번쯤 내 손으로 만든 운명을 따르겠다며 이제 그만두고 나와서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동업자한테 사기를 당해요. 그래서 42살에 빚이 10억을 넘게 빚을 지고 그 다음에 사채도 끌어다 써가지고 조폭들한테 많이 협박도 많이 당하고 아주 비참한 생활을 해요. 그때 이제 이혼도 하게 되고 심지어 이제 노숙 생활까지 하게 됩니다. 아주 힘든 시간을 보내셨더라고요. 이 책 총 3부로 되어 있는데요. 1부는 마흔 전 인생 경험을 나만의 자산으로 만드는 법, 2부는 부와 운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인생 2막의 성공 법칙, 3부는 퇴직 전 직장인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5단계 자립 솔루션. 말 그대로 1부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본인 학창 시절부터 가정 환경, 그래서 본인의 성향이 어떻고, 그다음에 본인이 어떻게 해서 빚을 10억을 지게 됐고, 그 빚을 어떻게 갚아 나가게 됐는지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요. 2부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부자가 되는 성공 법칙이죠. 그거를 말해줬어요. 그리고 그다음에 3부도 이제 퇴직, 이제 은퇴를 앞둔 그 사람들이 해야 될 것들 해가지고 그 방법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부자가 되는 공식은 없어도 보편적인 법칙은 있다 해서 반드시 취해야 할 행동 습관으로 단무지 법칙을 말합니다. 단순하게, 무, 무식하게, 지, 지속적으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딱 정했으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밀고 나가라. 그리고 중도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해라. 그리고 또 요게 마흔의 돈 공부기 때문에 2030 젊은 세대들의 투자 방법과는 다르게 우리는 이제 은퇴 이후에 인생 2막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투자를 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책, 경험, 시간 관리 등 여러 개도 중요하지만 또 특이한 거는 신체의 변화가 감정을 좌우한다 해서 그러니까 건강을 되게 중요시, 그러니까 이런 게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다 소용이 없다 해서 건강과 행복을 되게 이게 또 중요하다고 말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해야 될 이제 습관 중에 세 가지를 또 말해주는데, 하루에 10분 산책하기, 두세 번 웃기, 내가 하기 싫어서 미뤄두었던 일을 1분이라도 실천하기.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부자가 되는 여러 가지 비법들을 알려주는데요. 저는 이제 제가 요새 그러니까 매일 책을 읽고 블로그에 글을 쓰기를 하다 보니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이제 다른 재테크 비법보다는 그러니까 능동적인 독서를 해서 깊이 있는 공부를 하고 그 분야의 마케팅이든 부동산이든, 그리고 매일 글쓰기 연습을 해라. 글쓰기는 현대사회에서 돈과 직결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책 중간에 이분도 책을 10,000권 이상 읽으신 대단한 독서가인데요. 그러니까 본인이 읽었던 10,000권 중에 단 1%를 추려서 여기다가 이제 실어주셨습니다. 책에. 그래서 이것도, 그러니까 책도 또 보면은 뭐 삶의 태도를 다잡아줄 책, 뭐 부를 이루는 길을 알려주는 책, 그러니까 주제별로 해서 책을 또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것도 읽어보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책 읽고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이 모든 거를 다 아우르는 거는 그러니까 돈에 대한 생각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했던, 며칠 전에 했던 백만장자 시크릿의 그 마인드, 부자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해라. 그것처럼, 그러니까 그 여기도 마음, 그 생각이 바뀌게 되면서 이제 본인이 변했다. 그건데요. 마지막 페이지에 있습니다. 실제로 돈은 중요하고 가치가 있는 것이라는 믿음이 생기고 나아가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이후로 제 삶은 달라지기 시작했죠. 돈을 벌 방법이 보이기 시작했고 부의 길로 접어들었으며 또한 돈을 가치 있게 쓰는 방법을 알게 됐으니까요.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믿음 가지면 저희도 부자가 될 수 있나요? 있겠죠? 연휴 잘 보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